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챌린저 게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좋아하는 탈론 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 팔고 레벨업 누를게요. 일단 오늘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강의 영상식으로 갈지 아니면 평소처럼 그냥 대충대충 설명하면서 갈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너무 강의식으로 가는 건 좀 그렇고 제가 평소에 하던 플레이 스타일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서 레벨업을 눌러줍니다. 그래야 다음 턴이 되었을 때 저는 5레벨이 되면서 5렙 상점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탈론 덱의 가장 중요한 점을 말해보자면 제 경험상 선받자를 좀 빠르게 찾고 피관리를 잘하면서 최소한 7레벨, 가능하면 8레벨까지 이자를 많이 보면서 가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부캐를 키우고 있긴 한데 낮은 티어일수록 선지자 덱을 주로 사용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점수 올리기에는 가장 좋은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이 덱은 딱 필수 아이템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탈론의 삼신기, 그리고 다른 하나는 모르가나 모렐로인데, 여기서 BF를 더 가져가면 좋겠지만 없으니까 갑옷을 가져가도록 할게요. 잔나 이성? 이 덱을 가실 때 잔나 이성이 이렇게 빨리 붙으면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선받자를 제가 나중에 7레벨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야스오라도 사고 갈게요. 또 한 가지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탈론의 삼신기는 가엔, 무한의 대검, 거학인데, 일단 가엔을 만들고 야스오한테 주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신짜오 4결투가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덱이 난이도가 좀 높은 게 탈론의 아이템, 그리고 모르가나 모렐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허리띠? 아이템은 좀 구린 것 같은데? 이 덱은 약간 모순이 있는 게 4코스트인 탈론은, 또 한 가지 제가 탈론의 삼신기로 가엔, 거학, 무한의 대검을 꼽은 이유는, 일단 가엔은 탈론의 생존력을 높여주고, 그리고 무한의 대검은 이제 탈론의 스킬이 치명타가 안 터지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치명타를 100%로 끌어올려주기 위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거학은 이제 삼성을 찍은 친구들, 예를 들어 뭐 달빛 다이애나, 아니면 삼성 베이가, 삼성 킨드, 삼성 아칼리, 아니면 싸움꾼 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가볍게 녹여주기 위해서는 거학이 거의 필수적으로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잠시만요. 이거 아니 결투가 <laughs> 너무 잘 붙었는데? 아니 이 정도면 결투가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잠시 듭니다. 야스오도 3마리밖에 안 남았고 조금만 상황을 지켜볼게요.
근데 템이 없으니까 갑옷을 가져갈게요. 근데 지금 결투가 각이 날카롭게 서긴 했거든요. 이 판에 겹친 사람도 좀 없고 지금 명사수가 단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9연승? 요즘 결투가는 이렇게 잘 풀렸을 때 아니면은 좀 1등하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단점은 명사수한테 너무 약하단 건데 한 번만 돌려볼게요. 아, 이거는 결투가가 맞는 것 같은데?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저 이 판은 결투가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이렇게 잘 풀린 판이 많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야스오 삼성 찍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칼엔 한 가지
아, 굉장히 잘 붙었습니다. 야스오 템도 좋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여기서 옛날에는 잭스 삼성을 좀 해줬잖아요. 근데 요즘은 야스오를 이렇게 빨리 찾고 레벨업해서 고value 유닛으로 도배하는 게 좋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할게요. 지금 연승하고 있어서 이 연승이 끊기기 싫기 때문에. 그리고 자, 야스오 2코어는 딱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가엔과 거하. 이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싸움꾼을 만나던지 아니면은 아까 탈론과 마찬가지로 피통이 높은 친구를 만났을 때 굉장히 강한 화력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저는 수은 하나만 들어오면 완벽할 것 같은데, 아니 리신이 벌써 나와? 이거 맞아? 8결투가? 아, 잠시만요. 8결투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리신 줄게요. 옛날만큼 잭스 캐리는 좀 기대하기 힘들어가지고. 자, 갑니다. 완벽한 1등각이 좀 날카롭게 섰거든요. 자, 리신도 좋고 여기서 야스오는 수은 하나만 들어오면 굉장히 완벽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잔나 결투가는 언제나 환영이죠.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제가 피오라나 잔나 삼성을 찍으려고 노력은 하지 않겠지만 들고는 가볼게요. 여유도 있고 자연방으로 붙으면 좋으니까. 이 상태로 9레벨을 가겠습니다. 8레벨에 요네랑 리신을 찾아주는 게 정석이긴 한데 여유가 좀 있죠. 장갑 가져올게요. 자, 이거는 정손을 야스오한테 주는 거 좋은데 가장 무난한 거는 수은이거든요. 그래야 뭐 명사수 상대할 때도 스턴이 안 걸려가지고 괜찮은 느낌이 있는데 정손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선발자 이 탈론이 나왔는데 고연포 탈론이네요. 8결투가로 가볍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8결투가보다 보통은 6결투가에 뭐 요네, 쉔 이런 거를 함께 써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조율자라는 시너지가 너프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시너지는 맞죠. 자, 여기서 up하고 이렐리아 하나 더 넣어줄게요. 자, 여기는 요술사 덱. 일단 지금 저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리신 템도 너무 좋아가지고 피백 우승 가능인데? 아니 이번 판에 너무 쓸데없이 <laughs> 잘 풀려버려가지고. 어? 구인수 잤나? 아니면은 솔라리인데, 솔라리도 이번에 좀 너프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렐리아 버리고 신비 하나 넣어줄게요. 지금 여기 삼성 복원 징크스가 굉장히 좀 매서워가지고 그 딜을 좀 버티기 위해서 솔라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거는 수은이 없으니까 그냥 정손을 만들게요. 자, 이렇게 갈게요. 자, 이러면은 8결투가 스택이 쌓이면은 바로 털어주거든요. 와, 근데 엄청 센데? 겨우 이겼다. 역시 <laughs> 명사수랑 상성이 좀 안 좋긴 하네요. 요네. 아, 잠시만요. 아, 이거 피백 우승 하고 싶은데? 진지하게 이렇게 가는 게 더 세거든요, 6결투가. 다음 턴에 8결 다시 넣을게요. 지금은 이 3조율이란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자, 갑니다. 여기는 나무정령 싸움꾼 그 베이가 덱인데 아직 베이가 삼성 전이기도 하고 거학이 있기 때문에 싸움꾼은 그냥 살살 녹아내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서 8레벨을 찍고 6결투가 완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6결투가가 아니죠. 8결투가. 자, 여기는 그림자 덱인데 요즘 유행하는 영혼 그림자가 아닌 그거죠. 닌자 그림자 덱. 이게 좀 유행을 타고 있다곤 하는데 잘 큰 결투가는 명사수를 제외하고는 다 이길만 합니다. 자, 여기서 아이템은 잔나 가엔도 살짝 느낌 있어 보이거든요? 요네 가엔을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거 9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천천히 돌려보도록 할게요. 쉔 2성. 자, 이거 피오라 3성은 <laughs> 절대 안 될 것 같긴 한데 돈 쓸 데 없으니까 들고 있을게요. 될지도 모르겠는걸? 가엔은 요네 줄게요, 요네. 자, 갑니다. 여기는 똥개deck. 똥개가 이제는 진짜 너프돼서 그 static 때문에 거의 안 좋아진 건 맞는데 아직은 그래도 좀 쓸만한 평이 많다곤 하거든요.
가볍게 녹여드릴게요. 와, 아니 8결투가 야스오. <laughs> 공속 4.16. 워모그리신도 좋았습니다. 이번 시즌 피백 우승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워낙 변수가 많은 시즌이라. 근데 이 판에 각 나왔네요. 자, 여기는 선지자 탈론데, 그러니까 선지자 탈론이 제가 아까 좋은 점 하나 빼뜨렸는데 되게 다양하게 조합을 구성할 수 있어요. 2암살이라든지 4암살이라든지 약간 되게 구성한 그런 게 많은데, 자, 이거 탈론 거학 있었으면 야스오가 죽었겠지만 거학이 없어서 안 죽었네요. 정손? 저 9레벨이라 요네 2성 찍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요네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보겠습니다. 칼리스타 2성, 리신 2성, 여기까지? 정손 요네. 자, 여기는 무시무시한 저격수 덱인데 저희가 여차하면 3조율을 넣을게요. 지금 제가 그 8결투가를 잠깐 보고 있는데 잘하면 6결로 바꿔야 될 수 있지만 일단 이겨서 다행. 근데 저기는 제가 까딱하면 질 수 있거든요. 아지르 2성 지키고 막 그러면 아지르 견제할게요. 자, 여기는 9레벨 닌자 그림자. 자, 이거 피오라가 응수 한번 써가지고 버티면 그동안 야스오가 정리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야스오가 폭주한 이 모습? <laughs> 아, 요즘 결투가가 많이 안 좋아진 건 맞는데 이렇게 잘 크면 얘기가 살짝 다릅니다. 잭스, 이렐리아는 계속 들고 있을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차하면 신짜오랑 피오라를 버리고 이렐리아 그리고 고밸류 덱 하나를 넣어주기 위해서 잠시 대기. 피오라 이거 팔게요. 이거 잘하면 40비를 <laughs> 넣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여기 명서스 너무 잘 커버려가지고. 아, 일단 요네 CC 좋습니다. 요네가 CC 걸어준 동안 잡아야 되는데. 오, 나이스. 진짜 강한데? 저는 여기서 요네를 먹는 것도 좋지만 이거 침장 가져갔으면 그냥 이길만 했거든요. 아깝네요. 저 친구가 가져가가지고. 이건 요네한테 그대로 넣어주고 질리언 이성 일단 짚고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번에도 일단 요네를 여기다 놔가지고 요네가 CC 바로 건 다음에 야스오는 왼쪽부터 차근히. 아, 근데 이거 갓소. 이게 야스오지! 요네 하나 더 잔나 버릴게요. 이제는 썸네일을 잠깐 찍어보겠습니다. 이런 거 다 치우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피백 우승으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요네 나이스. 요네템도 좋아가지고 이게 변수가 거의 없긴 하거든요. Good. 25연승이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원래는 탈론 덱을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저에게는 이번 시즌4 최초로 결투가 피백 우승을 해보았습니다. 좋아요.